구독. 눈 많이 가라앉았네요. 이제 티 안 나네. 근데 자세히 보면 조금 티 나요. 가까이서 보면은 약간 티 나죠. 끝에가 오늘은 여기도 아이라인 그렸어. 내일 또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지? 아이라인 그려서? 요 끝에가 아직 붓기가 좀 덜 빠졌어요. 아, 근데 약간 이상한 거 있다? 그 띵띵 부었을 때 있지? 띵띵 부었을 때는 만지면 좀 말랑말랑했거든? 말랑말랑했는데 지금 붓기 빠지고 나니까 여기 가운데 약간 딱딱한 게 하나 있어. 그거 빼면 나머지는 거의 다 빠진 것 같아. 근데 가운데 쪽에 여기쯤에 엄청 딱딱한? 약간 돌 같은? 약간 그런 느낌이 뭐가 있어. 지방 덩어리? 아닌데? 이거 약간 지방 덩어리? 그런 건가? 약간 안 보인다 여기선 잘. 여기 어디 있거든요. 여기 어디? 여기 어디? 응, 여기 어디 있는데. 여튼 여기 어디 있어. 눈이 점점 좋아지니까 확실히 예쁘다. 좀만 기다려봐. 아직 완전히 부은 게 가라앉은 게 아니라서 한 2, 3일이면 괜찮아지지 않을까? 근데 난 내일 술 마실 예정인데. 술을 왜 내일 친구들 만나기로 했거든요. 우리랑 둘이랑 승이랑 이렇게 3명 만나기로 했는데 얘네는 <laughs> 술 먹게 냅둘 것 같은데. 나한테 오히려 막, 야, 배신이다. 우리가 지금 이렇게 오랜만에 만났는데 우리가 술을 먹지 않는 건 배신이라느니, 우리 20년의 우정이 이거밖에 안 된다느니. 그럴 수도 있어요, 그 자식들은. 다래끼는 왜 걸리는 거예요? 의사 선생님이 그러는데 세균이 들어가서 안쪽에서 곪으면 그게 다래끼래요.